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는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시작했나요? 오늘은 3월 10일 화요일이에요. 2월 23일 주일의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보고 2주 동안이나 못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이렇게 유튜브로 전도사님의 얼굴을 보고 있지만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답답하기도 하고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래요. 그래도 전도사님은 큐티 라이브를 통해서 이렇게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큐티도 하고 또 만날 수 있다는 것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 3월 10일 화요일 큐티 라이브를 우리 같이 시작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라는 말씀이에요. 첫 번째로 우리 말씀을 읽을 때에는 말씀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이야기들을 우리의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우리 천천히 소리내어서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 두 번째로 말씀을 함께 읽을 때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빨간 펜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찾아보면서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봅시다. 말씀을 다 읽은 친구들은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한번 복습해 봅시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폭풍우가 세차게 일고 있는 갈릴리 바다라고 불리는 갈릴리 호수의 한 가운데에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배를 타고 있었어요. 갈릴리 호수는 해수면보다 200m 아래에 있고 또 북쪽으로는 높은 산이 있어가지고 산의 차가운 공기와 또 바다의 따뜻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폭풍우와 돌풍이 끊이지 않는 아주 위험한 호수였어요. 하지만 제자들에게 이 갈릴리 호수의 풍랑은 익숙한 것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어부의 출신들이 4명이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폭풍우와 바람에는 끄떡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일어난 풍랑은 그들이 지금까지 겪었던 많은 풍랑과는 차원이 다른, 처음 겪어보는 아주 큰 풍랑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바다에서 잔뼈가 굵고 또 노련한 어부였던 제자들조차 두 손 두 발 다 들고 풍랑 앞에서 겁을 먹고 있었으니 말이에요. 자신들의 힘으로 안간힘을 써보았지만 배가 곧 가라앉게 될 것 같자 제자들은 다급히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하루 종일 말씀을 전하셔서 피곤하신 예수님께서는 배 뒤쪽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자신들은 죽게 되었는데 마음 편하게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을 막 흔들어 깨우면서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이렇게 편하게 잠을 주무시면 어떡하냐고 예수님께 막 투정을 부렸어요. 잠에서 깨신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폭풍을 향해 이렇게 외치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즉시 바람이 그치고 파도도 잔잔해졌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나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였나요? 전도사님은 첫 번째로 바람과 파도도 잠잠하게 하시는 능력의 예수님을 발견하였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 세상의 자연 만물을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통제하실 수 있는 능력의 예수님이세요. 인간은 언제나 대자연의 힘 앞에 무기력해지고 또 작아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지금도 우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바이러스로 인해 두려워하고 또 무기력해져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자연 만물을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능력의 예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작음을 알고 예수님의 크심을 깨달아 언제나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전도사님이 발견한 예수님의 모습은 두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오늘 제자들이 만난 것 같은 그 두려움의 상황을 우리도 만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 두려움 속에 혼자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 순간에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떠한 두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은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했나요? 여러분이 발견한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기억하면서 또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능력의 예수님을 또 두렵고 어려운 일 가운데 있어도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그 예수님께 함께 기도하고 큐티라이브를 함께 마쳐볼까요? 그럼 내일은 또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지 함께 기대하면서 우리 내일 또 만날까요? 안녕!